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국내 최초로 ASUS가 만든 특별한 게이밍 모니터를 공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퀘이사존 볼타입니다. 엔비디아의 새로운 지포스 알티엑스 이십 시리즈가 등장한 지도 어느덧 일 년이 지났습니다. 꿈의 게이밍 환경이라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이 아직까지 완전히 정복된 것은 아니지만 늘 그렇듯 이번 세대의 그래픽카드 역시 많은 성능 향상이 이루어졌고 풀 에이치디에서 큐에이치디로, 큐에이치디에서 이젠 포케이 유에이치디로 더 높은 해상도의 게이밍 모니터의 구매를 염두하는 소비자들은 많아졌죠. 이번에 소개할 제품이 그런 제품인데요. 조금 특별한 제품입니다. 깡패 같은 화질에 포케이 해상도만 갖춘 게 아니라 사십삼 인치 크기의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 거기에 VESA의 인증을 받은 DisplayHDR 육백과 FreeSync 투 에이치디알이 적용된 괴물이죠. ASUS ROG Strix 엑스지 사삼팔 큐를 소개합니다. 일반적인 모니터보다 더 큰 크기의 게이밍 모니터를 기다려온 소비자는 많았습니다. 화면의 크기가 커질수록 화면의 몰입감은 배가 되고 일부 게임의 경우 웅장함이 더 크게 느껴지는 효과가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삼십이 인치 이상의 제품들은 대부분 이십일 대 구 비율이나 삼십이 대 구 비율에 특화된 일명 변태 모니터들이 주류를 이루었고, 일반적인 십육 대 구 비율의 대형 모니터는 시장에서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장의 가능성을 본 ASUS가 드디어 사십삼 인치 대형 화면을 갖춘 십육 대 구 비율의 고주사율 게이밍 모니터를 출시했습니다. 더 큰 화면에서 포케이 해상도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시대가 온 것이죠. 꿈의 게이밍 환경, 모두가 염원하던 스펙을 갖추고 말입니다. 물론 이 제품은 일반적인 책상에 올려두기엔 부담스러운 크기입니다. 세로 길이가 팔십 센티미터인 책상이 아니라면 화면과 눈과의 거리가 너무 가깝기 때문에 눈이 금방 피로해질 수 있죠. 만약 구매를 염두에 두신다면 세로 길이가 넉넉한 팔십 센티미터 이상의 책상에 올려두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제품을 배치할 환경에 대한 고민이 끝났다면 모든 준비는 완료된 셈입니다. 그럼 괴물 같은 제품의 스펙을 천천히 살펴볼까요? ROG Strix 엑스지 사삼팔 큐는 포케이 해상도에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까지 지원됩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게임용 그래픽카드인 엔비디아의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를 장착하더라도 옵션 타협이 필요한 수준이죠.
커다란 화면은 에이유오의 VA 패널이 사용되었는데 VA 패널의 장점은 매우 높은 명암비입니다. 블랙을 표현하는 데 있어선 아이피에스보다도 우월하죠. 게이밍 모니터라는 이름이 붙긴 했지만 사실 이 모니터는 영상 콘텐츠 감상에도 훌륭한 편입니다. 특히 어두운 환경에서는 아이피에스나 티엔과 비교가 무의미하죠. 게이밍 모니터 시장을 석권해온 ASUS의 제품답게 가변 주사율 기능과 에이치디알도 지원하고 있는데 소프트웨어적 지원이 아니라 VESA의 인증 가이드에 합격한 DisplayHDR 육백이 지원됩니다. 색 영역은 디지털 시네마 표준인 DCI-P3 구십 퍼센트를 충족하는데 이 정도면 색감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화면의 찢어짐과 끊김을 예방하는 에이엠디의 라데온 FreeSync 투 에이치디알도 지원되기 때문에 게이밍 모니터로서 갖춰야 할 것은 몽땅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성이란 키워드를 가장 노련하게 표현하는 ROG답게 외형적인 부분도 상당히 신경을 썼는데요. 백 밀리미터 규격의 VESA mount hole이 마련되어 있어 모니터암 거치도 가능하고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알지비 연출 요소는 없지만 후면에는 아우라 싱크와 연동되는 ROG 로고 프로젝터를 추가로 설치할 수 있도록 장착 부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에 심취하신 분들이라면 시도해보는 것도 좋겠죠. 입력 포트는 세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과 한 개의 디스플레이 포트 일 점 사가 마련되어 있는데 백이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을 활용하기 위해선 디스플레이 포트 일 점 사로 연결해야 합니다. 또한 에스디알 화면에서 팔 비트 출력 색상 깊이로 백이십 헤르츠까지 연결이 가능하지만 십 비트 출력을 사용하려면 육십 헤르츠로 제한될 수 있고 모든 chroma subsampling에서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온전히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DSC 지원은 후속 모델인 엑스지 사삼육 큐에서 추가된다고 하는군요. 두 가지의 아쉬운 점을 또 찾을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가독성입니다. 알지비 배열의 패널이 아니라 BGR 배열이기 때문에 윈도우의 클리어 타입을 교정한다고 해도 미세하지만 글자를 읽는데 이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윈도우의 배율 설정을 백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설정한다면 이 단점은 크게 느껴지지 않을 것이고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영화를 감상할 때는 단점으로 볼 수는 없겠죠. 두 번째는 VA 패널 특유의 잔상입니다. 높은 주사율을 갖춘 모니터들은 검정색 화면에서 회색으로 전환될 때 순간적으로 화면이 흐려 보이는 경험을 겪게 되는데요. 오버드라이브의 레벨을 조정하여 이를 완화시킬 순 있지만 아이피에스 패널의 모니터를 오랜 기간 써오신 분들이라면 적응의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책상에 올려두기엔 부담스러운 크기인 것은 분명하고 구성된 입력 포트의 대역폭 문제, 현존하는 그래픽카드의 성능 한계로 인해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모두 활용하기엔 무리가 있겠지만 옵션 타협을 통해서라도 보다 큰 화면에서 꿈의 게이밍 환경에 더 가까워지길 원한다면 ASUS ROG Strix 엑스지 사삼팔 큐는 분명 매력적인 제품이겠죠. 이 제품의 국내 출시 일정은 시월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출시 가격은 불행하게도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부디 ASUS가 자비를 베풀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그럼 지금까지 특별한 게이밍 모니터 ASUS ROG Strix 엑스지 사삼팔 큐를 살펴봤고요. 저는 퀘이사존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